단오주 로또를 찾아주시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야, 시월입니다. 시월. 드디어 시월의 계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시원해졌습니다. 자, 저번 주에 여러분들이 어, 당첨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제가 방송을 올려드렸는데, 어, 이번에는 또 어떤 숫자들이 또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번 주 예상수 일 자료에서는 어, 이렇게 내수가 나온 걸로 이렇게 지금 집계가 됐는데요. 딱히 제가 뭐 이 숫자 집계하는 거에 대해서 별실 이제 요즘 관심이 많이 떨어져서 어, 조금 여러분들이 이 나온 숫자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게 움직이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천팔십팔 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구가 나왔어요. 이십구. 이제는 국거수가 다시 한번 더 나올 때가 됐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끝수 삼십일의 디 일 끝수와 이에 대한 이 끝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구, 오 끝수를 좀 잘 봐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끝수를 이번에는 구 끝수가 좀 활약을 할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 이십구, 그죠?
구도 이제 한번 움직일 때가 됐고, 그죠? 이십이 쌍둥이 수도 한번 이제 살짝 이제 이번 주 얼굴을 비춰야 되겠죠, 쌍둥이들도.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열, 영끝수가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열아홉, 이러한 숫자들은 그죠? 좀 보기 드물게 이렇게 나오는 숫자들인데 한번 잘 보셨다가 잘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이십육, 육, 삼십구, 이런 숫자들은 상당히 괜찮죠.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이, 삼십오, 이십 번 영끝수가 계속 잡히고 있는 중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십이, 삼십구, 그 다음에 십구, 이십육, 이십. 어, 짝수가 조금 활개를 친다, 그죠? 아, 저는 이거 이제 방송을 해놔놓고 햇볕이 참 좋습니다. 오늘 볕이 너무 좋아서 빨래를 지금 세탁기를 돌려놨는데 세탁물을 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이십에 삼십팔. 음, 이거는 사십오인데, 그죠? 제가 밴드를 없애버렸습니다. 나와버렸는데 제가 욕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제 일이 참 많이 복잡한데 욕심이 마음속에 자꾸 자리를 하다 보니까 인성이 더러워졌어. 음, 그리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조금이라도 뭐를 이렇게 시도를 하면 항상 대가를 바라는 것 같은 상대에 대해서 상당히 어, 많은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집을 짓고 있습니다. 사이버에서요. <laughs> 자, 이팔 청춘이 나왔습니다. 이팔 청춘이 다시 나올란지 안 나올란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사십삼이고요. 이십팔이 이렇게 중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에서, 그죠? 요 라인에서 제가 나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이 영거수 세 개만 쭉 나오더니 안 나오고 이번에는 칠, 삼십삼만 이렇게 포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도, 그죠? 결국은 오 거수가 있겠다는 이야기인데, 그죠? 이렇게 칠 거수와 오 거수, 그죠? 그 다음에 열 번, 삼십팔 번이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이렇게 삼십사를 남겨두는 이유가, 음, 이제는 설명할 때 찝어줬던 이 숫자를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당번을 핑크로 바꿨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번호를 찍어준 거를 확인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남겨둡니다. 사십사 번, 그죠? 이렇게 딱 찍어서 놔둡니다. 이게 열여덟 번, 그죠? 자, 여기에 이십이 번. 그렇게 숫자가 많이 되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숫자의 개수가 얼마 안 되네요. 예상수 이 자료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찝어진 숫자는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십팔에 하, 앞에서 말씀을 드린 이십구 번, 그죠? 구 번, 이십삼 번, 삼 거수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거수 이열이라는 게 있는데 삼 거수가 왔을 때는 삼 거수가 이렇게 이월되고 사 거수가 왔을 때는 사 거수가 이월되는 거수 이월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삼 거수가 이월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삼 번 이월이죠. 그 다음에 십구 번, 여기 십육 번, 십팔 번도 열여덟 번도 이월이죠. 그래서 열아홉 번이 잡히고 삼십삼 번, 그죠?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사십삼 번, 사십삼 번을 봐야 될 것 같은 느낌, 그죠? 십삼, 십육, 십육, 이거는 이월입니다. 이십, 삼십팔, 이런 숫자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굳이 제가 이 방송 안 해도 아무 상관없는데, 하, 방송도 접어버리고 그냥 진짜 로또를, 로또 당첨이 필요한 사람 몇 사람만 어울려서 해볼 생각도 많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저번 주까지 제 유튜브를 보고 삼 년 넘도록 지금 한 주도 안 빠지고 당첨이 돼 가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이 뉴스에 나올 일인데 참 대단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요 라인에는 있겠다, 그죠? 요 라인에는 제법 많이 이렇게 걸리는 거 보니까 이십삼, 삼십이, 칠, 사십삼, 삼십구, 삼십구도 나온 지 상당히 오래, 오래됐죠. 삼십팔, 이십, 삼십팔, 삼십구 연번이 나올까요? 사십삼이 또 계속 또 잡히고 삼십이, 삼십구, 그죠? 이런 숫자들이 계속 걸리더네요. 삼십삼도 그렇고 이십도 그렇고 이런 숫자들이 지금 계속 자료에 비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음, 그 다음에 이십육이라는 숫자, 삼십삼, 삼십구, 그죠? 이런 숫자들이 계속 비쳐들고 있습니다. 이십팔 번, 이십육, 이십삼, 그죠? 이렇게 이십육, 이십삼, 이십팔 이런 숫자들 이십 번대에서 이번에 음, 매수가 또 나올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 번대도 띄엄띄엄 아마 골고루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사수중 자료 앞에서 다 설명했기 때문에 이 십육 번은 이월이다, 그죠? 이월을 제가 표를 안 해놨습니다. 일부러. 이월도 예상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육도 이월수에 지금 많이 걸려 있습니다. 자, 이십이, 삼십이, 이십이, 삼십이 이 끝수에서도 있을 것 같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칠 끝수, 칠 번, 이십삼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도 상당히 이뻐 보이긴 합니다. 나올란지 안 나올란지 그거는 토요일날 밤에 <coughs> 결정이 나겠죠. 이십삼, 삼십이, 십삼이 나왔으니까 한 칸 앞뛰기 십이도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한데, 그죠? 삼십팔 번, 이십이, 이십삼, 계속 삼십팔 이렇게 삼십팔, 삼십오, 삼십이 이렇게 번호가 잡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삼십팔 번. 그러면 삼십팔 주변에 숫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이월이죠. 이건 십삼 번이고 또는 십팔 번이라고, 그죠? 음, 이제 그 저도 마음을 많이 내려놔 버렸기 때문에 뭐 이제는 뭐 방송도 그렇게 딱히 욕심을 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열여덟 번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가 이월이고, 그죠? 그 중에 딱 한 수 삼십구가 걸렸습니다. 저번 주에 삼십사를 찍었는데 삼십사가 걸려들었고, 그 앞주에는 십육, 삼십오를 찍었는데 십육, 삼십오 찍혔고, 이 숫자 삼십구 만만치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사수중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 칠, 제가 준비를 안 해놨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는 뭐 근거리가 없을 것 같고, 이십사, 그죠? 이십사도 이십오가 나왔기 때문에 한 칸 앞뛰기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은. 그 다음에 삼십오보다는 여기 이십사, 그 다음에 삼십사는 이월이죠. 그죠? 삼십사는 이월, 십사, 이월, 십육, 이월, 여기까지가 이월로 잡힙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허허 참, 이 앞에 그 자료 그대로 지금 잡히고 있는 거죠. 그죠? 이십육 번, 그죠? 이십이, 이십육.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십오, 삼십이, 이런 숫자들은 그대로 지금 걸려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이십육, 그죠? 이렇게 걸려들고 있고, 나머지는 뭐 딱히 제 눈에 띄는 숫자들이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거 번호를 공개를 하다 보니까 늘 제가 안타까움이 생기는 것은 제 번호가 흐트러져 날아가니까, 그래서 방송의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는 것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집니다. 삼십팔, 삼십팔, 이십육, 이십팔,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하고 팔 거수가 계속 이렇게 걸려든다. 그죠? 사십삼 번도 계속 보이고, 여기서는 또 삼십구가 또 안 보이고 이십구가 보이고, 그죠? 뭐 이게 다 운명이라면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죠. 자, 이상으로 천팔십팔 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많이 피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